안녕하세요. 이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양극성 장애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앞으로 여러 편에 나뉘어서 양극성 장애에 대한 기본 정보, 또 비슷한 다른 질환들과의 차이점, 그리고 다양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보통 양극성 장애의 약물 치료에 대해서는 그래도 비교적 정보가 많은 편인데, 비약물적 요법, 특히 대표적인 근거 기반 치료로 인정받고 있는 대인 및 사회적 리듬 치료, 인지행동 치료, 가족 중심 치료 등에 대해서는 아직도 정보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앞으로의 영상을 통해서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심리치료와 코칭을 기반으로 한 양극성 장애의 통합 치료 모델에 대해서 안내 드릴게요. 양극성 장애는 기분이 비정상적으로 들뜨고 과민해지면서 에너지가 넘치는 조증삽화와 극도로 기분이 가라앉고 무기력에 빠지는 우울삽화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질환이에요. 예전에는 조울증이라고 했었죠. 보통 몇 주에서 몇 달간 많이 우울하게 지내다가 다시 또 일정 기간 상당히 고양되고 들뜬 조증이나 경조증 상태를 겪게 되는데, 이 사이에 별다른 증상 없이 정상 기분으로 지내는 기간이 몇 달 이상 지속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기분의 극단적인 변화가 단순히 누구나 다 느끼는 일상의 작은 감정 기복 정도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점이에요. 학업이나 직장생활, 또 대인관계 등 일상의 기능이 무너질 정도로 심각하고 극단적인데, 이런 상태가 일정 기간 지속되고 또 반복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크고 작은 사회적 기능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또 심각한 경우에는 독자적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게 어려울 만큼 광범위한 손실을 겪게 됩니다. 양극성 장애를 잘 이해하려면 우선 삽화와 병식, 이 두 가지 개념을 잘 아셔야 해요. 우선 삽화란 일정 기간 동안 특정한 기분과 행동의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시기를 말하는데, 양극성 장애에서는 조증삽화, 경조증삽화, 우울삽화 형태로 나타납니다. 또 병식은 자신의 정신적 또는 심리적 어려움이 질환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수용하는 능력을 의미하는데, 양극성 장애 치료에서는 이 병식이 정말로 중요해요. 특히 당사자뿐만 아니라 가족분들도 이 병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왜냐하면 종종 양극성 장애를 겪는 당사자들이 자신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기분이 비정상적으로 들뜨고 에너지가 넘치는 조증 상태에서는 당사자들이 오히려 이 상태를 의욕 넘치고 컨디션 좋고 능력 있는 그런 상태라고 여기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본인은 병식을 놓치더라도 곁에 있는 가족분들이 병식에 대한 이해가 잘 돼 있으면 재발의 초기 징후를 재빨리 포착해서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조증삽화, 경조증삽화, 우울삽화의 특징을 잘 이해하는 것은 병식을 갖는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증삽화가 나타날 때는 기분이 비정상적으로 고양되고 에너지가 과도하게 높아지는데 며칠씩 잠을 거의 안 자도 활력이 넘치고 말도 평소보다 상당히 많고 말을 끊을 수 없을 정도로 말이 빨라지고 자신감이 과하게 넘치고 비현실적이고 아주 웅대한 계획을 세우고 계획 없이 돈을 막 쓰거나 충동적이고 무모한 행동을 합니다. 이런 상태가 최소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서 사회적으로나 직업적으로 기능이 현저히 손상될 정도라면 조증삽화를 의심해 봐야 하는데 때로는 입원이 필요할 만큼 현실 판단이 흐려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조증 상태가 무조건 긍정적이거나 기분 좋은 상태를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행복하고 막 의욕이 넘쳐 보여도 실제로는 극도로 예민하고 과도하게 흥분된 심리 상태라서 아주 사소한 자극에도 오히려 쉽게 짜증을 내거나 심한 분노를 폭발하기도 합니다. 특히 사고의 비약, 이건 생각이 통제할 수 없을 만큼 빠르게 진행되고 또 사고의 주제도 막 이 생각 저 생각 끊임없이 바뀌는 걸 말하는데 며칠씩 잠도 안 잤죠. 생각은 급박하게 흐르죠. 이러다 보니까 본인들도 머리에서 폭주기관차가 달리고 있는 것 같다면서 심각하게 혼란과 불안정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극성 장애의 기분 삽화는 기분이 좋고 나쁨의 차원보다는 정신적 에너지가 많고 적음의 차원으로 이해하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경조증은 조증보단 경미하지만 분명한 기분의 상승과 활력이 나타나는 시기예요. 예를 들어서 잠이 줄어도 별로 피곤하지도 않고 말이 많아지면서 특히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넘쳐나면서 활동이 활발해지는데 이 상태가 4일 이상 지속되면 경조증 삽화로 봅니다. 물론 조증에 비해서 사회적 기능이 크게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요즘 텐션이 좀 높다, 아니면 의욕적이고 자신감 넘쳐 보여, 막 이런 식으로 느끼는 걸로 그칠 수 있을 만큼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생산성이 높아지고 기분 좋은 상태로 보일 수도 있어서 본인이나 주변 사람이 이걸 또 놓치기 쉽습니다. 사실 경조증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재능이 뛰어난 분들은 이렇게 에너지가 상승할 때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면서 좋은 결과를 내기도 합니다. 보면 유명한 예술가나 연예인, CEO들 중에도 밤을 새면서 자신의 일에서 성과를 내는 경우가 있고 실제로 이런 분들 중에 상당수가 경조증에 해당한다는 얘기가 있긴 해요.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해당 분야에서 특별한 재능이 뒷받침되는 어느 정도 소수의 이야기고요. 실제로 경조증일 때는 객관적인 사고나 통제력이 떨어져서 현실에서는 오히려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안타까운 건 당사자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건 이 경조증 뒤에 따라오는 길고 고통스러운 우울 삽화겠죠. 조증이나 경조증 상태가 에너지가 과잉된 상태였다면 이 우울삽화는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된 시기예요. 이 시기에는 거의 매일 우울한 기분이 지속되고 거의 모든 활동에서 흥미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면서 극심하게 피곤해합니다. 수면이나 식욕에도 현저한 변화가 생기고 집중력이나 기억력이 떨어지면서 말이나 생각, 행동이 현저히 느려지는 증상이 최소 2주 이상 지속됩니다. 앞서 경조증 삽화일 때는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컨디션 좋아 보이고 자신감 넘쳐 보였다면 이 우울 삽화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의 연락도 확인조차 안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이때는 또 잠수 타는 사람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우울 삽화 기간 동안 자살 위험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이 시기를 절대로 가볍게 여기거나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양극성 장애는 넓은 스펙트럼 선상에서 보면 좀 더 다양한 유형으로 나뉘긴 하지만 오늘은 증상의 심각도에 따라서 크게 양극성 1형과 2형을 말씀드릴게요. 양극성 장애 1형과 2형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조증 삽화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달려 있어요. 양극성 1형은 조증 삽화가 있었냐 없었냐가 핵심 기준이거든요. 딱 한 번이라도 완전한 조증 삽화를 일주일 이상 경험하면 양극성 1형에 해당하는데 그 증상이 사회적으로 또 직업적으로 기능을 현저히 손상시키거나 입원이 필요할 정도로 심각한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양극성 1형에서도 보통 우울삽화가 동반되지만 단 한 번이라도 뚜렷한 조증삽화가 있었다면 꼭 우울삽화가 없었어도 양극성 1형에 해당합니다. 양극성 2형은 완전한 조증은 없이 경조증과 우울증이 나타나는 건데 반드시 경조증 삽화, 우울삽화 두 가지가 모두 나타나야 합니다. 최소 4일 이상 경조증 삽화가 나타나면서 입원을 하거나 그러지 않고 사회적으로 직업적으로 기능에 큰 손상이 없으면서 최소 2주 이상 심각한 우울삽화가 동반됩니다. 양극성 장애에 대한 정확한 진단 기준은 제가 아래 설명란에 따로 자료를 올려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양극성 장애는 생물학적 요인과 심리사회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뇌의 생물학적 요인이에요. 우리 뇌 안에서 기분과 에너지를 조절하는 시스템, 특히 도파민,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너무 많이 혹은 너무 부족하게 되면 기분이 갑자기 들뜨거나 반대로 깊게 가라앉는 극단적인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또 생체 리듬, 일주기 리듬의 문제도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우리 몸에는 밤과 낮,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생체 시계가 있는데 이 시계의 리듬이 깨지면 기분의 균형도 쉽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계절이 바뀔 때나 교대 근무처럼 수면 패턴이 불규칙할 때 증상이 악화되기도 하는 거죠. 유전적 요인도 있겠죠. 부모 중 한 분이 양극성 장애를 겪을 경우 자녀의 발병 위험이 일반 인구에서 발병하는 정도보다 10배에서 많게는 20배까지 높다고 알려져 있고, 일반적인 우울증보다 양극성 장애에서 유전 영향이 훨씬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생활 습관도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이 부족하거나 일상이 불규칙하게 흐트러질 때 이 질환이 촉발되거나 재발할 위험이 커지겠죠. 양극성 장애는 그렇게 드문 질환이 아니에요. 연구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양극성 1형만 보더라도 전 세계 인구에서 약 1% 정도 보고되고요. 경조증 삽화를 포함한 양극성 스펙트럼 전체를 보면 약 2에서 5%까지 보고됩니다. 지금 이 수치만으로도 절대 작은 수치가 아닌데요. 실제로는 이 통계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양극성 장애를 겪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양극성 장애 당사자들은 조증 삽화일 때보다 우울 삽화일 때 첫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우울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우울증으로 오진이 돼서 몇 년씩 우울증 치료를 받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이런 걸 감안할 때 실제로 유병률은 통계로 집계된 수치보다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되는 거죠. 양극성 장애는 보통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에 처음 증상이 발현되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이 말은 한참 학업에 매진하거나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야 하는 시기에 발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진단과 치료가 늦어지면 그만큼 학업 중단이나 직업 상실 등 개인의 기능적 손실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기분의 급격한 변화나 과격한 활동량이 나타날 경우에 단순히 청소년기나 젊은 시절의 방황, 충동성으로 치부하지 않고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든지 증상이 시작되는 초기에 도움을 받는다면 그만큼 회복의 속도도 빠르고 삶에서 기능적인 손실도 훨씬 줄일 수 있어요. 또 드물긴 하지만 15세 이전의 발병도 없진 않아요. 이렇게 발병 연령이 어린 경우에는 ADHD나 품행장애 등으로 오인될 수도 있고, 또 급성기 행동 문제가 두드러질 때는 조현병 초기로 혼동되기도 합니다. 아동 청소년뿐만 아니라 양극성 장애 자체가 우울증, ADHD, 경계선 성격장애, 조현병까지 상황에 따라서 어느 정도 비슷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약간씩 있어요. 그래서 비슷하게 느껴지는 다른 질환들과 어떤 면에서 특별한 차이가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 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이고요. 앞으로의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